스님 말씀대로 우리 저희가 도덕경이나 장자 좀 외우고 또 이렇게 부단히 공부하고 있는데 얼핏 생각이 난 것이 스님은 너무 쉽게 하시잖아요.
예, 예, 예.
외우시는 것도 그렇고 온갖 것 다 이렇게 그냥 탁탁탁탁 하시는데, 그래서 궁금한 것이 최초에 시골에서 자라시면서 어떻게 한번 공부하셨는지 그거 한번 좀 실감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실감날 건 없고 네 살 적에 할아버지께 천자문을 배우는데, 예, 그, 그 할아버지가 참 말씀이 없고, 예, 조용하신 어른인데 공부를 하나라도 틀리면 매를 너무 세게 때리셔요.
네. 네 살 때요. 네. 네. 네.
<laughs> 할아버지가.
어떤 매로요, 스님? 대나무인가요?
담배대로, 담배.
담배대로. <laughs> 네.
예, 세게 때리십니다.
아니, 그건 너무 하셨네요, 할아버지가요.
예, 예.
네.
그래서 꼭 그 외우, 외워서 바쳐야 되거든요.
네. 네.
배워가지고. 예.
하루에 몇 자를 외우셨을까요?
몇 장 많이는 안 가르쳐 주시는데 아침이면 꼭 그래서 하루 안에 그걸 다 외워야 됩니다.
네. 네. 아침에 공부하고 그 하루에요.
예, 예, 예. 바로, 바로, 예, 예, 바쳐서 외우는데, 그런데, 에, 새벽에 저희 할아버지는 에, 새벽에 일어나자 마시자 할아버지 방에서 제가 같이 자는데, 일어나자 마시자 앉아서 한 시간여, 한 두 시간 가까이 모든 경을 다 외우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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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불 딱 꺼놓고 앉아서 경원기미동의 선생 문공이 영심으로 막, 막 외우시는 거예요.
아, 그, 그거네요. 네.
그러면은 그게 듣고 외워요.
스님도요?
에이, 듣고 외워, 저는.
네. 네.
이제 지금도 그때 듣고 외운 소리야. <laughs> 외운 소리.
<laughs> 네.
예, 예.
그때 스님이 주무시고 계실 거 아니에요?
아이, 그, 그러면요, 누워서 아직 일어나지도 않고 누워서 다 듣고 외워요. 비, 비, 비몽사, 그래가지고 그게 그 시경서문, 막 이게 뭐, 뭐 서경서문, 상서서문까지 다 막 쫙 다 외우십니다.
비몽사몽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끝도 끝도 없이 글을 외우셔요. 그렇게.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그 소리가 하도 많이 들어놓으니까 그냥 외워져, <laughs> 그냥. 그래서 그걸 문헌이라고 그래서 이게 어릴 때에 모르면서도 들어두면은 그게 여기 싹이 남아요.
네.
공부에.
스님이 글싹을 갖고 계신 거군요.
예, 예, 싹이 남아.
아.
그래서, 어, 무엇을, 어, 저기 하냐. 제가 이제 출가해가지고 그 천수경을 외우라고 책을 주시는데,
네. 네. 네.
점심 먹고 그 책을 받았어요.
어디 탄허스님이 주신 건가요? 아니면 다른 분이?
아, 이제 거기 이제 그거는 이제 애, 젊은 사람들이 이제 책을 줍니다.
아, 예, 네, 네.
이거 외우라고 이제.
네, 네.
그래서 점심 먹고 받아가지고 다섯 시 저녁 먹기 전에 그걸 다 외웠거든요.
오, 네.
그랬더니 온 대중이 다 난리가 나버렸어요.
그 몇 글자인데요, 스님? 한 만자 되나요?
그거는 며칠 읽어야 되는데, 예, 너 이 자식 어디서 중노릇 하다, 하다 왔지?
아, 네, 네. 네,
예, 막 이러, 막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속으로 이거 이까짓 거 가지고 뭐 이 난리야, 속으로.
네,
이거 가지고 뭐 난리야. 이제 그래서, 예, 나중에 이제, 예, 행자 때 목탁을 들고 도량석을 하면은
네.
모두 스님들이, 나이 많은 스님들이 왜 오늘 아침은 탄허 스님께 와서 도량석을 하셨냐고. 제가 읽는 소리가 스님 읽는 소리하고 글소리가 같아요.
다 서당파에서 계시군요.
아, 예, 서, 예, 서당, 서당파 소리가 같아서.
아, 다 서당파이신 거예요. 네.
<laughs> 예, 스님들 읽는 소리가 다릅니다.
아,
경 읽는 소리가.
그러네요, 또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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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릴 때부터 하셨기 때문에.
그래, 그랬어요.
네,
그 행자 때, 예, 얼마만큼 다 많이 다 외우고 나중에 했느냐면은 금강경도 행자 때 다 외웠고요.
네, 네,
그거는 계 받고 나중에 굉장히 뒤에 다 외우는 경들인데, 예, 근데 행자 때 다 외우고, 뭐, 저, 그러고 그 금강경이 수보리, 수보리, 하이고, 하이고 이게 많거든요.
네. 원래는요? 네, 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는 그렇게 외우고, 그러면 밖에 나가서 청소하면서도 외우고 다니고 이러면은 그 대중 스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왜요?
시끄럽게 한다고.
아, 시끄럽다고요?
<laughs>
<laughs> 네, 네.
예, 그런데
핍박도 받으신 거군요.
봤죠.
네,
예, 왜냐하면 좋아하는 사람은 수보리가 금강경에 많이 나오니까 절 보고 수보리라고 그래요.
네. 예, 예, 네.
아, 수보리 일로 와.
네,
예, 그러면 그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네,
좋아하는 사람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하이고 있잖아요.
네, 네.
하이고를 아이고 이리 와. 예, 아이고 이리 와.
아, 그렇게 분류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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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나, 싫어하는 사람은 아이고 아이고 그러고, 좋아하는 사람은 수보리 수보리. <laughs> 그런데 에, 더 재밌는 것은 행자 때 아직 계 안 받았는데 불공, 시식, 이게 그 시식까지 다 외우려고 그러면 상당히 오래 배워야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런데 그걸 다 외웠어요. 예, 불공, 시식.
다 외웠는데 의전을 제대로 배우지를 안 했어, 아직.
네. 네, 예.
외우긴 다 외웠는데.
그땐 저 초, 초보자니까요.
예, 행, 행, 예, 예.
네.
그랬는데 방학이 돼가지고요.
네.
스님들이 전부 방학이 돼서 전부 떠나고 저하고 그 행자가 둘이 남아있어요.
네.
행자가.
예, 예.
근데 그 행자는 저보다 삼 년 선배예요.
네.
근데 행자예요. 삼 년, 예, 예.
대, 대선배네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제가 드니까
네.
난리 났어. 이제 스, 스님은 없고 어떻게 하면 좋냐.
현장에 투입되는 상황이군요.
아, 그래, 그래서 아니, 저희들이 할게요. 또 그랬더니 아이고 할 수 있냐고 한다고 했어요.
네. 네. 네.
제를 지냈는데 저는 이제 법주가 되고 그 행자는 그 요령, 저, 저 목탁을 들고 이 법주는 요령을 흔듭니다.
네. 아, 예, 예. 네.
근데 제를 다 지내고 나오니까 뒤에 있던 그때 그 노장 한 분이 막 배꼽을 잡고 난리를 쳐.
네.
그래서 왜, 그러, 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둘이 장관이었다는 거예요. 염불 하는데.
네. 어떻게 해요?
왜 장관이냐?
네.
이거 요령을 흔드는데 본래 스님들은 요령을 흔들면 이 옷, 옷자락이 뒤에서 흔드는 것이 안 보여야 돼요.
네.
이 요령을 흔들면 그럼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여미고서 여기서 짤랑짤랑 짤랑 이렇게, 그렇죠.
네. 아, 예, 손만요?
이렇게 손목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 그런 것은 안 배웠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령을 흔드니까 이렇게 막 흔드는 거예요.
네.
<laughs> 이렇게.
네.
그러니까 뒤에서 보니까 장관이라, <laughs> 장관이라.
<laughs> 네.
그런데 옆에 있는 행자는 또 목탁을, 목탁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목탁도.
네. 예. 네. 네.
근데 이 목탁을 가지고 막 이렇게 때리고.
아, 그 북치듯이요? 네.
<laughs> 그러니까 뒤에서 보시는 분들이 난리가 나.
<laughs> 네.
네, 난리가 났어요. 그래, 그랬는데,
네. 네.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스님이 다 돌아오셨어요.
네. 네.
다 돌아오셨는데, 이제 거기 제사 지낸 얘기를 스님들한테 했어.
네.
그 탄허 스님께서 점심 공양 하시고 나서, 야, 그 네가 염불해 준 그분이 누군지 아나?
네. 네.
그, 모릅니다. 아, 이놈아, 옛날에 영은사 주지했던 스님이다. 그분이.
<laughs>
그분이 염불을 잘하기로 유명한, 강원도에서 염불 제일 잘하기로 유명했던 분인데 행자가 그러고 앉았으니까 얼마나 웃었겠냐.
네. <laughs> 용감하신 거죠.
<laughs> 근데 가면서 각별하게 하고 갔어요.
네. 아, 그분요?
예.
네.
<laughs> 그랬습니다.
네.
예.
그게 출발이 할아버지 힘이셨네요.
예. 예, 저, 그, 그, 그걸 무조건 하고, 그, 외워야만 되고, 예, 그, 외운 것을 나중에 또, 예, 글을 지으라 그러시고, 맨날 그러셨어요.
네. 다음에 할아버지 말씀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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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